Yes, I'm going to Wall Street Journal. I'm going to go the headline of news. The director Rob Reiner and wife die. LA police prove homicide. Thank you, Uh, 감독 랍라이너하고 부인이 죽는, 죽어, 죽었다 는죽 이거죠. LA police p r o v e 가 investigation처럼 수사한다는 말이죠. h o m i c 사람을 죽인거예요 그러니까 살인사건. 살인사건인지 아닌지를 이제 들여다보고 있다는 건데요. police are c o n d u c e a t h investigation. 경찰이 지금 수행 중이다. 지금 사망 그 수사를 after two bodies were found. in a Brentwood Home Sunday. Brentwood 후에, Rob Reiner and Michelle Singer Reiner. Uh, Hollywood director and actor Rob Reiner 할리우드의 감독이면서 배우인 랍 라이너와 앤 해서 와이프 부인 미셸 싱어 라이너가 have d i 었습니다 A family spokesperson said 이가이 그, 집안의 집안의 대변인이 그렇게 일요일날 발표를 했어요. 브뤼셀 경찰 말에 따르면 네가 인다스게일링 수사하고 있다. what they called a h o m i c i d e 사실은 호머사이드라고 살인 사건이라고 부르는 것을요. 살인 누가 죽였다 이거죠 살인 사건으로 부르는 것을 수사 중이다라고 말을 했어요. 브랜트 홈이 이 저택에서 발생한 살인 사건. LA 플리스 파리먼 대표치 캡 경찰 뭐 북장 좀 되겠죠. LA 경찰국 북장이 엘렌이 뭐라고 했냐면 어서로지스 레스폰디드 당국이 대응을 했다는 거죠. 두 전화에 대응을 했어요. u n 200 Block of Avenue. Chadburn a avenue에 차브뉴 뉴에그200 블록에 있는 거기에서의 전화에 그 대응을 했다는 겁니다. 인브렌트 o 선드아 n 트먼트는 오늘 오후에 엔파운드 투 리오 두 명의 그 시신을 발견했다는 거죠. 아, 에뉴엘 파이어 디파먼트 스폭스우먼스에 아 i 그 소방 소방 청에서는 대변인이 뭐라 그러냐면 t h e found a dead man. Uh, he, 이 소방청이 발견했다는 거죠. 죽어 있는 남자를, 어라에디스예종이 78세이고, 앤더 데드 먼 돌아가신 이 사망한 여성은 약약 68세. i s with profound sorrow that. i 아주 깊은 슬픔을 가지고 있다. That we are 우리가 다음과 같은 것을 깊은 슬픔을 가지고 슬픔을 가지고 발표하는 바이다. 이거죠. The tragic passing of Michelle 그러니까 아주 비극적인 이런 뭐 사망이란 말이죠. d e 란 말입니다. 데스하기가좀뭐 하니까 죽음이요. 그래서 미셸과 랍라이너두 분의 사망을 발표에 대해서 깊이 깊이 슬프다 이거죠. 그렇죠? We are heartbroken by this sudden loss. 이 갑작스러운 죽음에 의해서 우리가 가슴이 찢어진다는 거죠. And we ask for privacy. 그리고 우리는 프라이버시를 요구하는 바이다. 여러분들 이 신상 개인 신상에 떠들지 마시고요. 좀 조용히 계셔 주세요. During this unbelievable difficult times. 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시기 동안에 최상이 젊은 기간 동안에는 프라이버시를 좀 지키자는 거죠. The f a m i l y s spokesperson said, Rainer who became a household name as 유명한 유명인사가 된 겁니다. 유명인사. 유명인사. He then an e x t n s e n e s s for his role as 자신의 그 역할 때문에요. as a outspoken liberal sanin law. 아우스포큰 아주 발언을 활발하게 하는 발언을 거침없이 하게 하는 진보 진영 쪽의 진보 진영 중에 사위 on all in the family. 라는 이 여기에서요. 이 작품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ecame one of Hollywood's most accomplished film directors. Accomplished Successfully 마친겁니다. 가장 성공한 감독 중에 하나가 된 1980년대 그리고 90년대에 with credits including 그 유명한 작품들은 무엇을 포함하느냐 하면 This is Spinal Tap, then When Harry Met Sally, The Princess Bride, Misery, and A Few Good Men 이런 작품들을 전부 다 감독을 했다 이거네요. He slowed down his filmmaking work in recent years. 최근 몇년 동안에는 이 영화 그 감독하는 일을 좀좀 늦추었습니다. 좀 속도를 좀 늦추었어요. But 드러지 sequel. 근데 네, sequel을 속편을 제가 그 감독했는데요. 조스 바이너 대배 속편, which was released in September, 지난 9월에 공개가 됐어요. Police are conducting a death investigation. 그래서 경찰이 지금 수행 중인데 사망. 사망 사건으로 보고 수사를 사망 사건 수사를 해밀턴 said이나 프레스컴 기자회견에서 그렇게 말을 했고요. From the neighborhood 이 동네로부터의 기자회견입니다. 이 저택 근방에서 and referred to 그리고 언급을 했는데 데인스턴이 사건을요 모술해죠 하면서 살인이라고 살인 사건으로 이 언급을 한 겁니다. LA PD 해서 아직까지 suspect LA 경찰국이 아직은 이용의자를 신원 확인을 못했습니다 or person of interest, person of interest가 suspect 용의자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용의자, person of interest는 최근에 생긴 용어입니다. suspect라는 말이 용의자라는 말이 의심을 받는 사람은 끔찍하다 그래서 좀 좋게 말할 때 person of interest 둘다 용의자란 말입니다 우리말로요. 에, 그리고 no one h a d been d e t a i n e d 그리고 누구도 아직 억류된 사람은 없고 또는 인터뷰 인터뷰 그 수사받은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He's at LA County Corona. LA 카운티의 코로나가 그러니까 LA가 그 LA 시티기도 하지만 카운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LA 카운티의 코로나 검시관이죠. 검시관이 w i l confirm the victims i d e 이 피해자들의 희생자들의 신원을 확인할 거다 이겁니다. 거의 확실해요. 이저택에 대충 나이가 이런 정도의 부부가 있으니까 그 부부임이 거의 확실하죠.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검시관이 최종 확인을 해줄 거다 이거죠. It the time of the press conference. 기자회견 하는 이 순간, 이 순간 현재로는 해밀턴셀, 해밀턴에 따르면 the house was in the exact same state. 이 저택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똑같은 상태에 있었다는 겁니다. as, 뭐, 뭐하고 똑같은 The same as you s a same a g e 뭐 똑같은 상태냐면, w h e n the o f f i c e r s a r r i v e police were w 와 상태가 똑같다는 겁니 o 그리고 e police were w l t o r k i n g o t o a a a a r a h w r a r a n t o r a n t c c e t o a c c e s s the p r o p e r t y Uh, many family members would be interviewed. 많은 가족들이 인터뷰될 텐데, 수사 대상이 될 텐데 As part of the investigation, 수사의 일부분으로서 어, 그 직접 그 면접, 면접 조사가 될 겁니다. Yellow police tape stretched 이 노란색 경찰 테이프의 그 자동사로 펼쳐져 있었다는 거죠. With several blocks of, 어, 대어색 블록 전체에 걸쳐서요. Yeah, of dark tree-lined streets. Yeah, d a 좀 어둡고 그다음에 트리라인드 양쪽으로 가로수가 쭉 늘어져 있는 양쪽으로 가로수가 쭉 늘어져 있는 네, 그런 길거리 길거리에 그대석개 블록이 그 전체에 걸쳐서 이거요. 옐로 프리스 대비 그 설치가 된 겁니다. 아, 웰스 러이버 부유한 그 LA의 부촌인데 네, 산드보니까 가까이에 있는 브런 그 부천이 브런트우드다 이거죠. A g r o u of neighbors stood 아 이거 어, 그그한 무리의 이한 무리의 이웃 사람들이 stood 서 있었는데 어느 driveway에 서 있었는데 driveway요 그 차고 garage에서 이제 pavement까지 오는 그 길이 이제 d r i e 이제 inside the police tape 에, police tape 그 안에서 에, talking quite 조용히 이야기하면서 and looking toward ch Chadburn Chadburn 쪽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헬리콥터 drove, 헬리콥터 drone overhead. 드론이라고 그러거든요. 동사로요. 헬리콥터가 머리 위에서, 머리 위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떠 있었는데요. r 이 i n 젠 was an outspoken advocate. Rainer, 이 감독은 발언을 활발하게 하는 그런 주창자. 뭘 주장하는 사람이었는데, f 리브 liberal causes. 진보진영의 그 대의 명분. 진보진영의 대의 명분은 활발하게 그렇게 그 말하자면 떠든 사람입니다. And donor. 그리고 기부자이기도 해요. 조지 마크로디 파월이 캔들 민주당 후보들한테 돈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L.A. 메이어 캐런 바스, L.A. 그 시장이 지금 흑인 여성이죠 캐런 바스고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주지사 게빈 뉴스미 이 Statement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m o r n i n g the Rainers 이 부부를 애도하는 애도는 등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Bass called their death as L.A. 시장께서는 그들의 죽음을 무엇이라고 불렀냐면 devastating loss. 아주 우리를 정신 못 차리게 하는 그런 아주 엄청나게 우리를 상심하게 하는 원래 대버분의 광신을 파, 파괴하는 거죠. 완전히 파괴하다가 대버분 우리를 아주 엄청 상심하게 하는 그런 죽음이라고 불렀습니다. For our city, 우리 LA city를 위해서, and our country, 그리고 미국을 위해서요. 그리고 said, Rhino's contributions, r i n 의 그런 기여들 공원들은 reverberate, 울리고 있다는 겁니다. reverberate. 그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 스로우 아메리칸 컬처 앤 사이티 미국의 문화와 사회 전역에 전반에 걸쳐서 예 반향 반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요즘 사회 주시냐면 라이너 와 부부가 had fought for LGBTQ 플러스의 LGBT 권리를 위해서 싸웠고요. 일드벨고그그 조기 유아의 발달이요. 조기 유아 발달. 이두 가지 대의 명분을 위해서 계속해서 오랫동안 싸워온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지사고요. 여기까지요. 네,